근 삼백 년 동안 인간은 코프룰루 구역에 자신들만 사는 줄 알았습니다. 착각이었습니다. 저그가 나타나 닥치는 대로 파괴하기 시작했고, 곧이어 고도로 발달한 외계 종족 프로토스가 저그와 테란을 모두 불태우며 감염된 세계를 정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인류가 일찍이 맞이한 적 없던 삼자간의 전쟁은 그렇게 순식간에 시작됐습니다. 한편 테란엔 내전이 벌어졌습니다. 보안관 짐 레이너는 독재자 아크튜러스 맹스크의 반기를 들었습니다. 자신의 연인 사라 케리건 때문이었습니다.
어, 본부? 오고 있는 거예요?
아크튜러스, 이 나쁜 자식. 그러지 마!
끝났다. 항해사, 함대 알려라. 궤도를 벗어난다. 당장.
맹스크를 믿었던 케리건은 저그의 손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하지만 저그에겐 다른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케리건을 변신시켜 그녀의 힘을 코프룰루 구역에 쏟아부었습니다. 그들의 진짜 목적인 프로토스의 고향 아이어를 찾기 위해. 이 위험을 몰랐던 프로토스는 대응이 늦었습니다. 프로토스의 대의회는 집행관 아르타니스를 보내 테사다르를 추적했습니다. 그가 감염된 테란 세계를 정화하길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이 둘은 대의회가 이단으로 낙인 찍은 암흑기사단의 한 신비주의자와 만납니다. 엄청난 노력 끝에 제라툴은 자신이 적이 아님을 테사다르와 아르타니스에게 설득했고, 이들은 양 진영의 프로토스 병력을 모아 함께 저그에 맞섰습니다. 대의회는 분노했지만 이들은 군단의 대승을 거둡니다. 하지만 초월체의 정신체 하나를 쓰러뜨리는 과정에서 제라툴의 정신이 노출됐고, 그걸 읽은 초월체는 아이어의 진짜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군단은 프로토스의 고향에 총공세를 펼쳤습니다. 이때 기사단을 구한 건 테사다르였습니다. 기사단과 암흑기사단의 힘을 모두 사용한 그는 자신을 희생해 초월체를 처치했습니다. 아이어는 함락됐지만 아르타니스는 생존자들을 이끌고 암흑기사단의 행성 샤쿠라스로 갔습니다. 오랜 편견은 접어둔 채 암흑기사단은 기사단을 받아주었습니다. 초월체를 잃은 군단은 분열됐고, 케리건은 저그 전체를 장악하고자 레이너, 맹스크, 제라툴 같은 옛 친구와 적들의 도움을 청했습니다. 지배권을 손에 넣자 칼날 여왕은 모두를 배신했습니다. 수십억 인간과 프로토스가 몰살당했고 저그는 거침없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전쟁은 그리 끝나는 듯했습니다.
저그가 어둠의 세력에 지배당한다고 의심한 제라툴은 고대의 존재 아몬이 프로토스와 저그를 결합해 혼종을 만들려 한다는 예언을 발견했습니다. 이 악의 세력이 이미 케리건의 힘을 차지했을지도 모른다는 예언을. 같은 시기 집행관 아르타니스는 영웅으로 환대받으며 기사단과 암흑기사단을 통솔할 지도자로 선택되었습니다. 신관 아르타니스는 양 진영을 통합하고 잃어버린 아이어의 영광을 되찾겠노라 맹세했습니다. 레이너는 케리건을 처단하겠다고 맹세했지만 복수는 실패로 돌아갔고 맹스크의 폭정에 맞서던 그의 반란군도 자치령의 선전 앞에 무력했습니다. 하지만 옛 친구들과 신비로운 새 동맹들이 합류하며 레이너는 자치령에 대한 투쟁을 재개하고 곳곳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제라툴은 어둠이 다가온다며 아몬을 막을 열쇠는 칼날 여왕이고 그녀가 죽어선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적의 고향 차행성에 대한 공격이 감행됐고 레이너는 아크튜러스의 아들 발레리안의 도움을 받아 자치령과 함께 고대 젤나가 유물로 케리건의 힘을 무력화하고 그녀를 아몬의 지배로부터 자유롭게 했습니다. 칼날 여왕은 힘을 잃었습니다. 자치령은 그녀의 목숨을 원했고 레이너는 그녀를 지켜야 했습니다.
짐!
이제 괜찮아. 나 여기 있어.
발레리안 맹스크는 이들에게 은신처를 제공했으나 그의 아버지는 이 기회를 놓칠 리 없었습니다. 이 공격으로 케리건과 레이너는 길이 갈렸고 케리건은 탈출했으나 레이너는
그는 간단한 신문 후 즉결 처형되었습니다.
케리건은 복수를 다짐하며 칼날 여왕으로서의 자신의 지위를 되찾기로 합니다. 제라툴의 조언에 따라 케리건은 저그 무리를 규합하고 다시 한번 군단을 지배합니다. 그 누구에게도 종속되지 않은 채.
맹스크를 죽여야만 이 모든 걸 끝낼 수 있어.
케리건은 자치령의 군대를 하나씩 하나씩 와해시켰고 놀랍게도 레이너가 아직 살아있음을 알게 됩니다.
우린 끝났어.
그녀는 맹스크의 근거지 코랄로 향했습니다. 그의 정예부대와 속임수를 모두 극복한 케리건은 손수 맹스크의 목숨을 끊었습니다. 하지만 기뻐할 시간은 없었습니다. 아몬의 계획이 이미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케리건은 레이너를 떠나 자신의 진정한 적을 찾아 나섰습니다. 레이너와 발레리안은 자치령을 개혁해 정의로운 정부를 만들기로 합니다.
저그와 테란이 잠잠해진 이때 신관 아르타니스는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그는 기사단과 암흑기사단이 하나의 프로토스임을 선언하고 아이어 수복을 준비합니다. 수복의 염원 속에 반대 의견이 설 곳은 없었고 제라툴은 홀로 진실을 찾아 나섭니다. 부디 신관의 계획이 끔찍한 실수가 아니기만을 바라며.